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어, 제가 이전에 영상으로 한 두 번 정도 다뤄드렸죠. 무료채굴 부스트입니다. 현재 제네시스, 제네시스 어, 박스가 현재 영 점 영이일이 이더리움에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볼륨만 벌써 삼십일 이더리움으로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걸 이더리움을 이제 하나로 환산을 해보면은 약 오만 육천 원 정도 되는 금액이죠. 무료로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어, 뭐 가스비 제외하고 나면은 한 사만 원 정도, 어, 수익이 나는 상태입니다. 어, 빌리롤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하나를 minting하셨을 거고, 빌리 플러스 롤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두 개를 minting 가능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 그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다르기도 하겠죠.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참여하셨던 분들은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물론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 각자의 판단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우선 무료 채굴에 대해서는, 어, 아마 대부분 유저분들이 일단 반감부터 가지고 시작을 하실 겁니다. 자, 왜냐면 무료 채굴은 돈이 될 수가 없다라고도 하시죠. 물론 대부분의 무료 채굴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무료 채굴들은 돈이 안 되는 게 맞습니다. 뭐 예를 들면, 어, 유틸리티 기능이 아예 없이 그냥 채굴 버튼 눌러서 채굴하는 것들 있죠. 뭐 단순 밈코인을 채굴한다던가 아니면은 그냥 어떠한 특징 없이 그냥 뭐 우리는 대단한 일을 할 것이다 하면서 어, 채굴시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클릭형 채굴이 대부분이겠죠. 그런 것들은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은 편이고요. 그럼에도 뭐 한두 개 정도는 참여하고는 있지만 그런 친구들도 많은 시간이 또 필요로 합니다. 그럼에도 이 반짝 수익 낼 수 있는 또 무료 채굴도 있는데, 어, 이런 부스트와 같이 우리가 이제 무료 minting으로, 어, 이제 빠르게 참여하고 또 그에 따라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어, 여러 가지 채굴을 한다고 해서 어플을 설치하고 뭐 출석 체크형 방식으로, 어, 하는 것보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를 개념으로, 어, 선택하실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영상으로 다뤄드리는 것들이 모두 다 잘 될 거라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어, 제가 최소한 공부를 좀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괜찮아 보이는 것 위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다른 것들은 안 해도, 어, 무료 채굴은 또 리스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참여해두면 이렇게 또 하나씩 또 수익을 주는 그런 재밌는 프로젝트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부스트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깊숙이 좀 얘기를 해보-, 해보자면요. 우선 우리는 아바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아바타는 기본 아바타고요. 뭐 다른 아바타 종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 아바타 레벨업을 하고 채굴량을 증가시킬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차량이 존재하죠. 현재는 렌탈 개념으로 무료 차량으로 채굴량을 업, 업그레이드하면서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이 기본 아바타는 추후에 아바타 종류가 추가될 것으로도 보입니다. 그것을 암시하는 글들이 몇 가지 있었고요. 그것은 좀 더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 렌탈 채굴이라고 해서 추후에 정식 서비스가 오픈이 되어도 무료로 유저들이 렌탈 개념으로 채굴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부스트 엔에프티 이 차량 엔에프티 박스 있죠. 이 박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common과 uncommon, rare 이 삼 종 등급의 차등으로 오픈, 오픈이 될 텐데 그 등급별 추가 채굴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은, 어, 채굴량이 되겠죠. 렌탈은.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제네시스 박스 자체가 값어치는 어떻게 형성이 될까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추가적으로 아바타가 종류가 추가되거나 아니면 추가 차량이 되거나 아니면 추후 컨텐츠가 오픈이 돼서 우리가 이런 엔에프티 형식으로, 어, 종류가 생긴다면 이 제네시스 박스에서 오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이 부스트에 대해서, 어, 잘 나갈 것 같다, 이런 좀 희망적인 생각이라거나 하거나 아니면 내가 추가적으로 뭐 아바타라든지 추후 컨텐츠에 필요한 재료들을 미리, 어, 선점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어, 유저분들이 좀 쓸어 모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개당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 오만 원 정도면 그래도 큰 부담 없이 진입하기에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는 이 제네시스 박스에서 차량밖에 안 나오지만 나중에 이 제네시스 박스를 보유만 하고 있다가 만약에 추가 아바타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 제네시스 박스에서도 아바타가 나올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네시스 박스를 최소 두 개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하나는 오픈을 해서 차량을, 어, 받게 되실 거고요. 아마 나머지 제네시스 박스 하나 들고 있는 건 그대로 쭉 가지고 있다가 추후에 컨텐츠 열리면 그 컨텐츠에서 박스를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개념으로도, 어, 보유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는 이 박스 오픈이 되진 않지만 곧 오픈이 되면서 in-app과 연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제네시스 박스를 홀딩을 하면요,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이 아르고 토큰도 airdrop을 해줍니다. 어, 이 제네시스 박스 개당, 어, 아르고 토큰을 airdrop 해주게 되는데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더 많이 받겠죠. 그런데, 어, 이 아르고 토큰 airdrop에 할당된, 어, 물량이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큰 기대는 안 하셔도 되고 약간의 payback 느낌으로만 생각하시면 좋겠죠. 어, 그리고 오픈 채팅방, 어, 부스트라고 하는 카톡방이 있는데요. 여기서 현재, 어, 부스트와 관련된, 어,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어, 방장님들과 부방장님들이 계십니다. 많은 인플루언서님들도 여기 계시는데, 어, 저 또한 여기에 지금 현재 들어와 있고요. 여기에서 뭐 제 닉네임은 밝히지 않고는 있지만 어찌됐든 정보를 보기 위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서 관련된 자료들을 많이 취합하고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이 부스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오픈 채팅방 부스트를 검색하시면요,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어, 거기서 공유된 자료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면 레벨에 따라서 효율표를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효율표는 현재 렌탈된 차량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추후에 우리가 common이나 uncommon, rare 등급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채굴량 변동에 대해서는 아마도 또 변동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료 채굴자, 그러니까 렌탈 개념으로만 사용하시는 분들을 이해도 하, 하기 쉽게 어, 나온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올라가는 퍼센테이지를 보실 때 어, 내가 이제 렌탈 외에도 엔에프티, 그러니까 uncommon이나 레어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을 때 이 토큰 채굴량의 증가 퍼센트는 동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 목적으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가장 효율적인 거는 영 레벨에서 일 레벨, 그러니까 약 일 레벨만 업그레이드를 해도 이십이 퍼센트나 증가를 하고요. 일 레벨에서 이 레벨 넘어갈 때 십사, 이 레벨에서 삼 레벨 넘어갈 때 십이 퍼센트로 어, 레벨을 그냥, 어, 영 레벨에서 일 레벨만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어, 삼 레벨에서 사 레벨까지가 가장 효율이 좋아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면 알오아이라고 해서, 어, 내가 들어간 이 토큰에 비해, 대비해서, 어, 멘징할 수 있는 그 기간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어, 보통 삼십 일 이내에 있는 이 사, 오 레벨까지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어느 정도 레벨대를 가져갈 것인가, 어, 잘 계산해 보신 다음에 들고 가시는 것도 괜찮겠죠. 물론 현재 렌탈 엔에프티, 렌탈 차량만 가지고 계시고 제네시스 박스를 오픈할 예정이시라면, 어, 굳이 렌탈 차량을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겠죠. 그냥 일단 채굴한, 음, 비와이알 토큰을 그대로 모아두시다가 차량이 오픈되면 그때 투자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게 더 좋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이 부스트에 대해서, 어, 화이트 페이퍼, 그러니까 백서에 대해서 내용들을 쭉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어, 기본적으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얘네가 어떤 사업 방향을 가지고 있는지 대충, 어, 파악이 가능합니다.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이 화이트 페이퍼, 그러니까 백서가 완전히 업데이트된 건 아닙니다. 보시면요. 아바타를 눌러봐도, 어, 아바타에 반영이 된다는 내용이 적혀 있고 세부 사항은 추후 공지 예정입니다 라고 적혀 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좀 몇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드라이빙 모드의 차량을 눌러보시면요. 어, 이런 에코 드라이빙 그리고 효율성, 행운, 튜닝에 대해서 설명을 함으로써 여기 rarity 등급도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 이런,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어, 어떻게 또 내가 채굴 할지, 어떤 부분이 기대할 수 있을지, 어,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BOOOST 공식 디스코드 들어가 보시면요. 어, 디스코드 여기 채널에 BOOOST 에셋이라고 있죠. 자, 이 메뉴를 클릭해 보시면, 어, 내 지갑과, 어, 연동을 함으로써, 어, 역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 버튼 눌러보시면요. 어, 자동으로 인증이 진행이 되고요. 그럼과 동시에 내가 보유 중인 그 제네시스 박스 개수에 따라서 홀더 인증이 됩니다. 어, 저는 여섯 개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어, 빨간색 롤을 받았네요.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역할까지 받아두시는 걸 추천드리겠고, 이 부스트가, 어, 우리 국내 프로젝트이지만 그럼에도 이 SocialFi 자체가, 어, 글로벌하게 나갈 수 있는, 어, 저는 그런 다리라고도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잘 마케팅이 되고 활성화되어서, 어, 승승장구하는 그런 글로벌 프로젝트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어, 관련된, 어, 내용들을 발빠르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BOOOST 외에도 다양한 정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